자, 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수도권과 강원지방을 주제로 한 수업의 일부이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선생님 물어보죠. 도시 알아보기에 제시된 특징에 해당하는 도시 이름을 칠판에서 차례대로 떼어보세요. 자, 첫 번째, 강원특별자치도 도청 소재지이다. 막국수 닭갈비 축제, 마임축제 등이 개최가 된다. 자, 기존의 강원도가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들 강원특별자치도로 이제 발족이 되었죠. 그래서 강원특별자치도의 도청 소재지, 여기 춘천이죠. 춘천. 춘천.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 천구백팔십구 년에 석탄 생산량이 감소하고 용연동굴 석탄박물관 등의 관광지가 있다. 우리나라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태백이 되겠죠. 태백. 세 번째, 경기도 도청 소재지이자 특례시이다. 특례시는 인구 백만 이상인 동네로 하여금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수원시가 있고요. 경기도 용인시, 경기도 고양시, 경상남도 창원시가 우리나라 이제 사 대 특례시가 되는 건데, 정조가 주민의 거주공간 마련틀을 이유로 축성한 세계문화유산. 자, 화성이죠. 화성. 수원이 되겠습니다. 수원. 수원 특례시. 자, 춘천, 태백. 그리고 자, 세 번째가 이제 수원이었죠. 수원. 산안, 안산. 자, 안산이 되겠네. 안산. 자, 칠판에 남은 글자로 도시 이름을 만들어 보세요. 이 도시의 특징 무엇일까요? 자, 경기도 안산이란 동네. 슬로시티로 지정된 마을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슬로시티는 전라남도 담양, 경상남도 하동, 뭐 전주, 영월, 태안 등 그 외에 수많은 슬로시티가 있는데 안산은 슬로시티가 아닙니다. 자, 이 번 수도권 일기 신도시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천구백구십 년대 비로소 자, 일기 신도시가 조성이 되죠. 성남의 분당, 고양의 일산, 부천의 중동, 안양의 평촌, 군포의 산본. 그 외에 이기 신도시까지 물론 알아보면 좋겠지만 안산은 일기 신도시가 아닙니다. 자, 이 번 틀렸죠. 삼 번 우리나라 최초의 조력발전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국내 유일의 조력발전소 경기도 안산시 시화호에 있다라는 거. 자, 삼 번이 정답이고 사 번 동계올림픽이 개최되었던 경기장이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가 이제 동계올림픽을 유치를 했는데 그게 강원특별자치도 평창, 평창이 되겠죠. 자, 오 번 기업도시와 혁신도시가 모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업도시는 원주, 혁신도시 역시 원주. 자, 지금 여기는 기업도시 원주, 충주, 태안 등이 있죠. 혁신도시는 진천, 음성, 진주, 전주, 나주, 광주 등이 있는데 기업도시, 혁신도시가 모두 조성이 되어 있는 곳은 전국 유일 강원특별자치도의 자, 원주라는 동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안산 최초의 조력발전소, 자, 삼 번으로 가시면 되겠고요.